채고다 홈에서 출고되는 창고 금방 둘러보고 가겠습니다. 고무 가스켓이고요. 모노필라멘트입니다. 현관롤인데요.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좀 많습니다. 안쪽으로 계속 있어요. 스텐망 메쉬별로 다 있고요. 스텐은 모두 한국 메탈 제품들입니다. 제조하는 공장 한번 보고 출발할게요. 격자 방범창 제작하는 곳입니다. 참, 그리고 방충망 마트에서 채고다 홈으로 변경됐습니다. 작업할 PJ 한 차 가득 싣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결혼식을 단독으로 할 수 있는 라타레스 웨딩입니다. 작업 내용은 총 58개 해체 후 설치까지, 현재 시간 9시 반 12시까지 마무리해야 합니다. 그럼 실리콘 제거 후 탈거부터 시작합니다. 탈거 설치조를 나누어 빠르게 진행해 주고요. 탈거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. 3층부터 아래로 내려갈 예정이고요. 여기에다 모두 설치만 하면 됩니다. 설치할 자리에 하나씩 두고 가면 2명에서 바로 설치 후 실리콘 마감을 할 겁니다. 야외가 보이는 테라스에도 모두 설치를 합니다. 무손 걸러건입니다. 한 명이 서면 빨리 설치를 합니다. 마무리는 쓰레기 정리를 하면 끝이 납니다. 식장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가 되는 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